단가다고요.
13만 원.
13만 원, 왜 14만 원이요? 아니 거기서 이야기를 해갖고 뭐야 뭐 문제 없이 뭐 14만 원 준다고 이야기를 나한테도 이야기하더라고요. 뭐 여기 식사비까지 해갖고 15만 원 계산해가지고 식사비를 빼면 14만 원이다. 와서 여기 그 작업 확인서 가져간 사람 있잖아요.
예.
그분이 그렇게 나한테 이야기를 여러 차례 했어요. 그리고 옷 갈아입어라. 그리고 마무리까지 했는데 그렇게 막 거짓말을 쳐갖고 사람한테 이간질하면 되겠어요. 나한테 그런 이야기.
거짓말한 게 아니라 그 현장에서 그 현장 소장이 그 오늘 원래 보내려고 했어요.
예. 예.
아침부터 많이 계속 없어지시고 일을 안 하신다고 해갖고.
예. 일 안 한 것이 아닌데 다 자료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일을 뭐 현장에 있든 없든 그 일을 같이 일하신 분도 열심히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분 자체도 너무 힘들었대 혼자 하시는데.
혼자 해다. 난 작업 안 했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같이 했는데 그 일을 그러니까 오늘 단가 15만 원짜리인데 너무 기본 단가보다 너무 일을 못 하셨대.
예. 예. 예.
그래서 현장
아니, 내가 만약 그가 같이 한 사람이 받아치기인데, 받아치기 한 사람이 없었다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지금도 못 끝난 건데, 지금 잡았어야 하는데.
그러니까 반장님이 오늘
받아치기라는 것은 한 사람 빠지면 못 하는 거예요. 두 사람이 있어요, 두 사람이.
그러니까 그 사람이 혼자 반장님 오늘 막 어디 갔다가 계속 안 보이시고 핸드폰만 계속 하시고 아니 예.
아니, 내 말 들어보세요. 그럼 내 말은 사실이고, 아니, 그 사람 말은 사실이고, 내 말은 거짓말입니까?
네.
딸랑 바로 휴대폰 켜가지고 문자 온 거 5초밖에 안 돼요.
그러면
5초, 펴자마자 이야기하면 되겠어요.
봐봐요, 반장님. 반장님 봐봐요. 현장 소장님이 얘기를 하셨고 그 양반은 거짓말 했겠어요?
펴자마자 따지면, 예, 예.
아니죠. 그 현장 대리가 있었어요. 그 양반도 나한테 전화 왔더라고.
그러라고요.
그 사람도 똑같이 얘기했어요. 그 사람도 거짓말한 게 아니겠죠. 오늘 같이 일하시는 분 똑같은 사람이에요.
예.
똑같이 일하시는 분이에요. 그분까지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그럼 이 세 명이 거짓말 했겠어?
그럼 동영상으로 증명해 볼까요, 그러면?
아, 동영상의 문제가 아니라 자, 예, 예,
아니, 동영상이 지금 거짓말하는 줄 알고 확실할 거 아니라고요. 동영상이.
예,
동영상을 증명해 볼까요? 내 말은 게, 내가 일 안 했다, 이 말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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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전화만 받고 일 안 했다는 소리 억지 부려갖고 사람 갖다가 골타는 거 아닙니까, 그게.
지금
응? 사람 억지 부려 골타는 거다고. 그럼 내가 동영상이라도 이렇게 해갖고 증명해 봐야겠구만.
아니 그러면은 그 세 명은 거짓말을 만든 거냐고.
예. 그럼 그 사람이 거짓말을 한 것이야. 나한테도 계속, 예?
세 명이? 그럼 반장님 얘기만 맞고 그 세 명이 다 거짓말했다고?
그럼 내가 뭘로 증명할 거예요? 동영상으로 증명해야지.
아, 동영상이 문제가 아니라 반장님 아니 반장님 얘기 먼저 저희 좀 들어보세요.
나한테 고지를 해야 돼. 내 말 들어보세요. 12시 10분에 시작했다니까 5분인가?
아니 반장님 어떻게 했든 잡아.
없어졌다면서요.
여기서 돈 주는 사람이 누구예요? 그 현장 소장이란 말이야.
그래요.
그쵸?
예.
그 현장 소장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현장 담당자도 얘기하고 같이 일하는 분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얘기만 들어봐갖고 안 되고 거짓말 작정하면 얼마든지요.
그 세 명이 왜 거짓말을 해요? 왜 거짓말을 해요?
내 말, 일당이 세면은 괜히 바가지 긁는다고 이렇게 괜히 이간질 해가지고 더 다운시킨다거나 밥값을 내가 집을
쓸데없이. 예, 예, 예. 왜 다운시켜? 같이 일하시는 분이 같이 일하시면 또 똑같이 돈을 많이 받으려고 하는데 같이 일하시면 왜 다운을 받으려고 그래? 아까 일하신 분이.
나랑 작업 확인서 뛰고 온 사람이 나한테 그런 고지도 안 했고 그런 이야기를 일치 안 하고 뭐냐 그 작업을 다 같이 마무리까지 했으면서 갑자기 자기는 이제 숙달된 사람 아니에요.
예. 예.
그럼 나보다 숙달된 사람 전문적으로 그 작업을
예? 뭐 하는 사람? 그렇죠. 그 사람은 숙달돼갖고 15만 원 받은 거고, 예, 반장님 숙달이 안 돼서 기본 단가 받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사무실에서 지금
아니 나한테 가면 나한테 왜 거짓말해? 같이 14만 원 받고 아침에도 여기서 고지 받고 거기서도 세 번인가 이야기하더라고.
누가 거짓말해요? 예, 예.
바깥 그 차장한테 이야기해가지고 바깥까지 계산해서 15만 원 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15만 원 받아낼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세 번이나 시작 말고 중간에도 하고 그 마무리도 4시 뭐냐 그 오후 2시인가부터 3시 사이에도 하고 세 번이나 그 이야기를 했어.
음, 음, 그렇게 알고 시작을 했는데,
이야기 일하면서 그 이야기를 했으면은 나한테 그 자체종을 뭐 14만 원 와야지 그 돈을 주신 분이나 그 작업 안에서 갖고 온 분이나 나한테 인선에서 있는 자리에서 오늘 작업은 그냥 보통 그 금액으로 줄 테니까 그렇게 알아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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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한 거 시원치 않다. 이렇게라도 고지라도 했으면은 오히려 전부 아예 갑자기 뒤통수 쳐본 거예요. 뒤통수가 명백하다고.
뒤통수가 아니라 반장님 우리 사무실이 뒤통수 맞았어. 우리 사무실이 그 현장을 어렵게 땄는데 반장님 때문에 뒤통수 맞았어.
뭐라고요?
반장님이 너무 일을 못해서 그 현장에서 사람을 안 부른대.
일 못한 거는 장면, 뭘로 증명할 거예요? 일 뭐 어떻게 못했는데?
아니 그 세 명이 얘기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거냐고. 그 세 명이 얘기하는데 그 세 명이 다 거짓말하냐고.
뭐를? 그럼 내가 증명이 보이라는 소리면 그러면.
뭘 증명이야. 그 세 명이 증명을 하는데.
아, 세 명이 진술만 하고,
아니 그 같이 일하는 사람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같이 일하는 사람들 바꿔줘요? 그럼 그 사람이 얘기하면 인정하실 거야?
아니, 바꿔줘보세요, 그러면.
그래갖고 그 사람 인정하면 깨끗이 인정해요 그냥.
안 돼, 나는 영상이라도 인정해야 돼. 난 증명해야 돼.
아니 그 사람이 인정하면 인정하시라고. 그러니까.
거짓말 친다. 내가 이야기를 한다니까. 나는 이야기 한다니까요.
예, 반장님. 오늘 갔다 오신 분 일 어땠어요? 오늘 가신 분, 같이 일하신 분. 오늘 같이 일하신 분 있잖아요. 그 사람 일 어땠어요 오늘?
그 얘기 못 들었어요?
예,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지금.
그 정신병자야 그 사람.
아니 욕은 하지 마시고.
아니, 정신병자라니 허위사실 명예훼손죄로 고소당하려고요?
예, 그러니까 일을 어떻게 하셨어요 그분?
정신병자라고? 아이고, 그렇게 썽뚱한 소리를 왜 해?
예?
계획적으로.
없어지고 20분 있다 나타나고.
20분씩이나 그냥 그럼 내가 증명이 보인다.
아, 통화하잖아요. 아, 지금 얘기하잖아.
아니, 나 바꿔줘 보세요.
이 같이 일하신 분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같이 얘기하고 있잖아. 그 다음에요, 반장님. 예.
그 대리한테 뭐 전화 물어봐. 일이 어땠냐고.
아, 대리님도 전화 와줬어. 대리님도 전화하고 사장님도 와갖고 난리 치더라고.
그 정신병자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듣고만 있어요.
아, 전화하고.
예.
그러니까 절대 그런 거 사무실 나오면 안 돼. 큰일 나고.
그 다음에 일을 없어지고 또 일을 제대로 했어요?
아니, 전화만 한 달에 계속 카톡만 하고 막 그래.
계속 통화만 하시고.
통화 안 하고 일 안 했다. 아이고, 그렇게 억지 부려봐. 그럼 나는 나 동영상으로 증명해줘, 나는. 그렇게 억지 부리려고 그러면 사람 갖다 거짓말 쳐갖고 일 마무리까지 했으면서 그런 식으로 같이 있으면서 뒤통수 쳐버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이 사람이 뒤통수를 왜 쳐요?
정신병자라고.
반장님한테 같이 일하는 사람인데.
뒤통수 친 건 내가 지금
왜 뒤통수를 왜 쳐? 반장님 처음 보는 사람인데.
아니, 그럼 내가 거짓말 했다는 소리 말하면.
아, 반장님
그러면 반장님 그러면 세 명은 거짓말했냐고.
아니, 내가 증명해 못할 거예요, 그러면.
뭘로 증명해요 지금? 세 명이 아니라는데.
일한 장면.
아 진짜 반장님 사무실 와갖고 이게 피해를 주고 왜 그래요 도대체.
왜 피해자도 그 사람 말을 듣겠습니까? 정신병자라고 거짓말 치고.
2, 3만만 주는 게 아니라 현장 서장이 그랬다고요.
아니,
현장 서장도.
소장 바꿔주세요. 그럼 소장 바꿔주세요.
소장을 왜 바꿔줘요 도대체.
아니, 소장도 그렇게 이야기했다면서 이렇게 바꿔줘봐라고, 이게.
네, 소장도 그러고. 소장이 돈을 못 주겠대. 소장이 못 주겠다는 거야. 이 사람은 상관이 없어. 이 사람은 반장님만 같이 똑같은 사람이야. 일하는 사람이고. 소장이 돈을 못 주겠대. 그래서 내가 소장 말만 들으면 안 되잖아.
아니, 저
같이 일하는 사람도 물어봤어. 어땠냐고, 반장님 일하신 게 어땠냐고. 야, 이 사람들 같이 일하는데 죽을 뻔했대 혼자서.
혼자서, 아니, 같이 받아치기 했는데 혼자 어떻게 다 일일이 다 해.
받아치기 하는데 그거를 못 받아서 쳐주니까 이 사람이 힘들다는 거야. 그리고 계속 반장님 화장실 가서 그냥 없어지고 전화하면서 계속 일 안 하고.
뭐를요? 일 안 했다고 그렇게 거짓말 쳐도 돼요?
지금 얘기 들었잖아.
아, 그럼 그거 나는 거짓말 쳤다고 증명할 수 있어.
전화하면서
거짓말 친 거다고.
뭘로 증명했을 거야 이거. 이 사람들이 세 명이 증명하는데.
아니, 내가 증명해 보이면 어떡할 거냐,
뭘 증명해 주세요 뭐.
증명했다고 가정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증명.
이런 장면이 명백하게 있으면, 예?
증명해 주세요. 예, 증거야. 예, 드릴게요.
그럼 돈 주요, 그럼. 아, 일단 그렇게, 일단 13만 받고, 나중에 내가 증명할 때, 그래.
예, 그래요. 시간만 하시죠.
아까 밥값도 드렸다면서요?
예.
밥값 재야지, 밥값 재야지.
예.
아, 이거 밥값. 일단은, 밥값을 내가 거기서 아침에 먹고 같이 제한돈이라고?
아, 그거 밥값 제외한 돈이에요.
예.